약사님, 이거 인슐린 어떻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약한 남자들입니다.
안약사?
박약사.
김약사고요.
구독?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이번에는 이제 인슐린 주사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인슐린은 이제 병원에서 다 처방을 받으시고 인슐린에 대한 교육을 받고 오시는데도 처음 맞거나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제 약국 와서 다시 여쭤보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이제 처음 맞으신 분들이 이제 서툴르기 때문에 그 사용법 약국에서 다시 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 저희 뭐 영상으로 준비해봤고요. 인슐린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슐린 사용할 때 주의할 점, 네, 그리고 사용 방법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정확한 인슐린 사용 방법. 네.
그럼 먼저 인슐린이 뭔가요?
인슐린은 이제 우리 사람의 췌장의 그 랑게르한스섬이라는 조직에서 분비되는 당 조절 호르몬인데요. 일단 뭐 혈중에서 이제 당을 세포 안으로 옮겨주면서 에너지원을 공급하고 그 혈중에 그 혈당 레벨을 좀 낮춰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치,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중요한 게 단백질 호르몬이라는 건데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인슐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백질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제 경구로 섭취 시 이제 위산에 의해서 변형 혹은 이제 그죠, 소화가 돼버릴 수 있어서 이제 약효가 아예 없어져요.
다 소화가 되버리죠.
그래서 이제 불편하시더라도 모든 분들이 이제 인슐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복용이라기 그렇지만 지금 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사제로밖에 지금 있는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주사제로만 투여할 수 있는, 네, 약제인 거죠.
그죠.
제형이 예.
네. 그래서 인슐린은 어떤 분들이 맞는 거죠?
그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예, 첫 번째로 이제 선천적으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으시는 1형 당뇨병, 그렇죠.
1형당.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예, 맞으셔야 됩니다.
그건 선택이 아니고 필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투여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후천적으로 2형 당뇨병이 생겼을 때에도 좀 더 이제 경구 혈당 강하제로 조절되지 않는 그런 심각한 당뇨의 경우에도 이제 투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경구로 먹는 혈당 강하제에 대한 부작용이 있는 분들도, 네, 어쩔 수 없이 인슐린 맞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인슐린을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발현 시간에 따라서 크게 나누게 되는데 어떤 게 있죠?
그죠. 근데 인슐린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미노산 변형으로 이제 속효성, 그리고 초속효성, 지속성, 그리고 이제 혼합형 이렇게 네 종류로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혼합형
그래서 초속효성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노보래피드라는 제품이 있고요.
대표적으로.
그리고 속효성 같은 경우에는 휴물린 N 주사, 그리고 R 주사, 그리고 지속성 같은 경우에 란투스, 그리고 이제 혼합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속효성과 지속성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니, 휴물린 R.
이제 대표적인 제품은 리조덱스 펜 같은 경우 같은 제품들이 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초속효성의 경우는 이제 식전 15분에 맞으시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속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전 20에서 30분 전 정도 맞으시는 거고, 지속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중 일정한 시간.
한 30분 정도? 네.
보통은 아침 식전에 한번 또는 자기 전에 많이 맞으시는데, 그냥 일정하게 맞으실 수 있는 시간 정해서 맞기도 하시죠.
일정한 시간. 그죠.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복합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네.
네.
그래서 뭐 환자분 혈당 추이 혹은 그런 거를 고려해서 이제 맞으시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뭐 인슐린에 대한 대략적인 종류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오해가 좀 있죠. 인슐린에 대한 오해.
그렇죠. 이거는 뭐 사실 인슐린뿐만 아니라 모든 약에 대한 오해인 것도 있어요.
맞아. 가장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인슐린 한 번 맞으면 계속 맞아야 하나요?
아니죠.
네.
뭐 인슐린뿐만 아니라 다른 뭐 혈압약, 뭐 기타 다른 약들도 조절이 되면 얼마든지 중단이 가능합니다.
조절이 안 되니까 계속 약을 쓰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슐린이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그 호르몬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중독이 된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의존성도 없고요.
네, 그 연장적인 질문으로 이제 인슐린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은 췌장 기능이 저하되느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인가요?
네. 인슐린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 이제 췌장 기능이 저하된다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잘못된 지식이고요. 조절이 안 되면 이제 췌장에서 오히려 과부하, 그러니까 인슐린을 과다 생산하기 위해서 이제 과부하가 걸리게 되는데, 이제 체외에서 이제 적절하게 인슐린을 공급해주면 오히려 그런 기능이 이제 좀 과부하가 줄어들게 되면서 췌장 기능이 오히려 좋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인슐린 맞으면 살찌는지에 대한 거.
네.
근데 이거는 뭐 일정 부분 어느 정도 맞을 수도 있는 거가, 그러니까 이제
자, 이거를 약간 우리 몸에 이제 에너지원으로 저장을 하게 되는데, 이건 인슐린 고유의 역할이기 때문에 사실 뭐 어느 정도는 살이 찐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인슐린에 대한 오해 한번 풀어봤고요. 이제 실제로 인슐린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슐린 이제 주사제는 크게 바이알형과 펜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새는 대부분 많이 펜형을 쓰시는 추세이기도 하고, 또 이제 펜형과 바이알형이 사실 쓰는 방법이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오늘 펜형 뭐 휴물린, 휴마로그 믹스 25 이거 그냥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렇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인슐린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인슐린은 쓰시는 거는 상온 보관하시는 게 원칙이고요. 쓰지 않는 나머지 여분의 인슐린은 냉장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죠.
쓰시기 전에 항상 유효기간이 있으니까요. 이 유효기간 한번 확인하시고, 네, 인슐린의 이거 성상을 한번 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항상 맞으시는 거는 고유 성상 아시니까 색깔이 변형됐다거나 아니면은 부유물이 있다거나 하실 때는 그거는 이제 폐기하시고 새로운 인슐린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먼저 손 위에 올려놓고요. 이게 10회 정도 부드럽게 한 10번 정도,
굴려주시면
그죠.
몇 번 했죠?
10번 정도.
10번.
네, 부드럽게 해주시면
네, 하고 손으로 굴려준 다음에 부드럽게 위아래로 이렇게 한 또 10번 정도.
잘 섞일 수 있게.
네.
너무 세게 하게 되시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차가운 상태에서 맞으시는 경우에는 조금 통증이 있으실 수 있어서, 네, 그쵸.
통증이 올 수 있죠. 예, 그래서 아까 상온 보관하시는 예, 하면서 또 그죠. 체온을 또
체온과 비슷하게 좀 이제 맞춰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또 이 말씀 연장으로 이제 다음 거 새로운 거 쓰실 때 적어도 15분에서 30분 전에 꺼내 놓으셔야 조금 덜 아프게 맞으실 수
그죠?
그죠.
있어요.
바로 맞으시게 되시면 통증이 좀 심해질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잘 섞였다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무 마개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알코올 수압을 사용해서 이제 여기 알코올 잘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알코올이 또 섞이면은 이제 인슐린 단백질의 변형이 올 수 있으니까 잘 이렇게 말려둡니다.
잠깐 말려주시고.
오늘 저는 그래서 가장 많이 쓰시는 5mm 31게이지 인슐린 바늘 준비했는데요. 또 어떤 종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죠.
네네. 바늘 길이는 좀 다양해요. 이제 4mm, 5mm, 6mm, 8mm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단순히 그냥 개인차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피부 두께 혹은 이제 인슐린을 많이 사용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피부가 좀 두꺼워지거나 이렇게 켈로이드, 네, 조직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계속 같은 부위를 찌르게 되면 이제 그쪽이 이제 계속 상처가 생겼다가 아물면서 약간 이렇게 좀 두꺼워진다고 하기도 하고요.
그죠?
네, 일단 그거에 따라서 조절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게 인슐린 바늘 안에 보시면요, 피부에 직접 찌르는 외부 바늘이 있고 내부 이제 인슐린 펜으로 들어가는 바늘이 있는데요.
바늘이 있고 추출,
이게 휘게 되면은 인슐린이 안 나와서 거의 인슐린 불량이라고 호소하는 거에 99%가 항상 이 안쪽 바늘 휘어 있는 거거든요.
그죠? 인슐린이 안 나오죠. 다 바늘을 잘못 꽂으시면
그래서 항상 꽂으실 때 안 보이신다고 이런 식으로 꼽게 되면은 잘 휘게 됩니다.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일자로, 네,
일직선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는 거. 그래서 꽂고 돌려주시면은 그리고 뽑아주시고, 이 겉뚜껑과 속뚜껑이 있는데요.
뽑아주시고.
겉뚜껑만 빼주시고 속뚜껑은 남겨둔 상태로 주사하실 부위를 소독을 해주십니다.
그죠.
주사는 어디 맞을까요?
보통
복부, 그죠?
복부에다 맞으시죠.
복부 중에서도 이제 피하 지방층 위주로 이제 주사를 맞으셔야 되는데요. 이제 잘못해서 이제 근육층에 주사를 하게 된다면 이제 약물이 빨리 퍼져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인슐린 흡수가 너무 빨라져갖고 저혈당 초래할 수 있고요.
저혈당 초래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진피층에 이제 너무 얇게 찌르시게 되시면 이제 약물이 이제 제대로 흡수되지
너무 겉으로
흡수가 되지 않죠.
않고 이제 밖으로 퍼지거나 혹은 그죠, 통증도 심해질 수 있죠.
또 아프긴 또 엄청 아프고. 네.
저도 피하 지방이 충분히 많습니다, 팔에도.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네네.
집게랑 엄지로.
네, 집게랑 엄지로 이렇게 드러내게 되시면 이렇게 좀 피하 지방이
네.
네.
그쵸.
좀 올라오게 돼요.
근육층 그대로 있고 진피층만 올라와서 이쪽 피하 지방 쪽에 인슐린을 딱 정확하게 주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먼저 알코올 소독하고.
알코올을 소독을 하고, 또 중요한 게 알코올 소독하고 말리기 전에 바로 찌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잘 말려주셔야 돼요.
네, 그것도 잠깐 말려주시고
인슐린 안전검사 한번 해볼 거고요. 그래서 일단 맞기 전에 2단위 맞춰 놓으시고요.
잘 나오는지
혹시 공기방울이 있는지 보고 공기방울이 있으면은 탁탁 쳐서 위로 빼주시고요.
이렇게 쭉 올렸을 때 여기 바늘 끝에 이제 방울방울 맺히게 되면 이제 인슐린이 제대로 나온다는 거니까 이제 불량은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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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맞으시는 단위 6단이면 6단위, 10단이면 10, 보통 10단 이상 맞으시죠?
이제 투여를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그렇죠.
네. 항상 맞는 부위에 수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피층에 들어가거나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항상 피하 조직에 수직으로 해서 꽂아주시고 이 버튼을 꾹 눌러주시게 되는데요.
그죠? 그죠?
꾹 눌러주시게 되면 이게 인슐린 주사되면서 단위가 0으로 빠지게 되는데요. 이제 0으로 하고,
빠진 걸 확인하고 이제 빼실 때까지 또 꾹 계속 누르고 있으신 상태로 이제 인슐린
그렇죠.
빼주셔야죠.
주사기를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10초 정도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죠, 그죠.
예.
네.
하고 그래서 이제 인슐린 투여가 끝난 후에 이제 폐기도 엄청 중요한데요. 이거 이제 인슐린 바늘 돌려주시고 또 낀 거와 마찬가지로 수평하게 잘 빼주시고 인슐린 뚜껑 닫아주시고요. 그리고 원래 겉뚜껑 다시 껴가지고 버리는 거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안 쓰시는 페트병 있잖아요.
네.
페트병에다가 넣고 뚜껑 있는 걸로 해서 뚜껑 닫아서 보관하시다가 이제 어느 정도 찼다 아니면 이제 병원에 다음 내원하시게 될 때 그때 병원에 이제 의료 폐기물 버리는 곳이 있으니까 거기에 폐기해 주시면
모아두시는 게 제일 그렇죠.
가장 좋은 방법이죠.
됩니다.
이제 뭐 여름철이나 이제 이렇게 이제 그죠, 한겨울 이럴 때 이제 뭐 야외로 놀러 가시거나 이제 뭐 여행 같은 데 가실 때 이제 그죠.
한겨울 인슐린을 휴대하셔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런 휴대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냉장팩이나 이런 제품들이 잘 나와서 이제 그런 데에 보관해서 다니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뭐 그런 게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인슐린 펜을 이제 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잘 싸신 후에 이제 보온병 있잖아요. 일반적인 보온병에 이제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빈병에 이렇게 넣으신 후에 이제 보관해서 다니시는 방법들도 있으세요.
그렇죠. 오늘 인슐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슐린 맞고 그 효과가 어떻게 발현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혈당 변화를 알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혈당 체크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변화.
그리고 그 저혈당에 대해서도 한번 좀 다뤄봅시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이제 인슐린 맞는 법을 이제 정확히 알 수 있을, 오늘 시간을 통해서 정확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
안녕.